오늘 성장주가 정말 대폭락한 날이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일단 지수의 움직임을 분석해드리고 싶은데요. 보시다시피 다우존스는 오늘 같은 레벨을 유지해줬고 나스닥은 일 점 칠일 퍼센트가 내려갔고 에스앤피는 딱 중간 정도이죠. 점 칠 퍼센트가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장중의 움직임을 보시면 나스닥은 초반부터 계속 하락하기 시작했고 다우존스는 전체적으로 올라갔죠. 그만큼 장중에 테크 주식에서 안전자산으로 어느 정도 돈이 옮겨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개별주로 조금 더 자세하게 분석해드리면 일단 오늘 테슬라가 육 퍼센트나 하락을 했죠. 하지만 다른 테크주들은 비교적으로 덜 하락한 걸 딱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엔비디아도 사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자, 그래서 valuation을 간단하게 분석해드리고 싶은데 보시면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지금 피이랑 에스엠 피이가 확실히 더 높죠. 특히 피이가 이백이고 valuation이 제일 높은 테슬라가 오늘 육 퍼센트나 하락을 했고요. 빅테크 주식 중에서 두 번째로 피이가 높은 엔비디아가 오늘 사 퍼센트를 하락을 했죠. 즉 지금은 피이가 낮고 에스엠 피이가 낮은 주식으로 투자하는 게 저는 비교적으로 안전하다고 생각이 돼요. 또 하나의 예를 보여드리면 이 에비라는 주식 보이시죠? 이 에비라는 주식이 일 점 팔칠 퍼센트가 상승을 했는데 이 엑셀 파일에 가서 이제 에비를 찾아서 보시면 피이가 구밖에 안 되고 estimate 피이는 팔이라서 더 낮아요. 그만큼 valuation도 굉장히 낮은데 성장률까지 있는 주식인 거죠. 즉 지금은 인플레이션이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이런 주식들이 조금 더 빛을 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아크 이티에프가 특히 많이 하락을 했는데요. 보시면 오늘 오 점 삼 퍼센트나 하락을 했죠. 쭉 하락을 했다가 알에스아이 삼십 아래를 찍고 최근에 조금 올라올 것 같이 보이다가 오늘 하락을 해서 지금 bearish engulfing candle을 만든 상태입니다. 즉 확률적으로 볼 때는 단시간으로는 여기서 하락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아크케이 이티에프의 top holding을 보시면요. 테슬라가 일 등이고 로쿠가 이 등이고 텔레닥이 삼 등, 스퀘어가 사 등, 줌이 오 등, 그리고 샤피파이가 육 등, 스파티파이, 트윌리오, 코인베이스, 유니티로 지금 구성이 돼 있습니다. 여기 있는 주식들은 지금 다 valuation이 높던지 이피에스로 봤을 때 수익이 지금 없는 주식들입니다. 자, 그래서 top 오 주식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테슬라 같은 경우는 피이가 지금 이백이 넘어가죠. 그 대신 이피에스 성장률과 매출 성장률이 굉장히 좋죠. 두 번째 주식은 로쿠인데요. 로쿠도 마찬가지예요. 피이가 굉장히 높고요. 하지만 최근에 수익을 잘 내기 시작을 했고 매출 성장률이 엄청 좋은 걸 딱 한눈에 보실 수 있죠. 세 번째 주식은 텔레닥인데요. 이거는 리본고 합병 후 사실 손해가 좀 늘어났어요. 그래서 다른 주식들보다 비교적으로 굉장히 많이 하락한 걸 딱 보실 수 있죠. 삼백이 넘었었는데 지금은 구십오인 상태입니다.
최근에 약간씩 흑자 전환하기 시작을 했는데 아직까지 yearly base로 볼 때 적자가 줄어들고 있긴 하지만 적자 기업이고 매출 성장률도 최근에 약간 줄어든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렇다고 해도 주가가 갑자기 삼분의 일이 된다는 거는 저는 조금 심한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스퀘어인데요. 스퀘어도 피이가 굉장히 높죠. 하지만 문제는 내년에 이피에스 성장률이 오 퍼센트밖에 안 될 걸로 예상하고 있어요. 특히 비트코인 revenue가 어느 정도 있는데 최근에 비트코인도 굉장히 많이 하락했고요. 저는 스퀘어는 개인적으로 앞으로 조금 더 하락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회사는 줌인데요. 줌은 사실 최근에 주가가 육백 근처에서 지금 거의 삼분의 일이었죠. 너무 많이 하락해서 사실 피이로 봤을 때 valuation이 굉장히 많이 내려왔어요. 하지만 문제는 최근에 성장률이 많이 둔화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삼십구 피이는 테크주 치고 비교적으로 낮지만 내년에 마이너스 이피에스 성장률을 지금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내년에 예상하는 이피에스보다 훨씬 더 좋은 이피에스를 리포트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즉 지금 아크 이티에프 안에는 인플레이션 환경이랑 안 어울리는 주식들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식들이 계속 하락하고 있고요. 내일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씨피아이 리포트가 나오는데요. 사실 예상 숫자만 나와도 지금 사십 년 최고치 인플레이션이 나올 예정입니다. 그만큼 지금 인플레이션 문제가 심각하다는 거죠. 지금 연준이 작년에 돈을 워낙 많이 풀었고 또 supply chain 문제도 심각하기 때문에 그만큼 지금 돈의 가치가 떨어진 상태이고 물건의 가치가 많이 올라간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저는 이 기사 때문에 성장주가 미리 더 많이 내려갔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중국 야채 가격이 이번 달에 무려 삼십 퍼센트나 올랐다고 딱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만큼 지금 인플레이션은 미국뿐만 아니라 global effect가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거는 방금 나온 기사인데요. 뉴욕시티 렌트도 지금 이십이 점 팔 퍼센트나 이번 달에 올랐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음식뿐만 아니라 지금 모든 물가가 다 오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볼 때 성장주는 앞으로 조금 보수적으로 투자하시는 게 조금 더 안전하다고 생각되긴 하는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좋은 value가 있으면 성장주에 아예 투자하지 않는 거는 옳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즉 앱스 같은 경우는 지금도 괜찮은 value에 있기 때문에 오히려 하락할 때 조금씩 더해도 장기적으로 볼 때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되는 거죠. 자, 다음은 제이피모건 top value pick을 한번 봐볼 텐데요. 저는 여기서 제일 괜찮은 두 pick이 애비랑 퀄컴이라고 생각이 돼요. 애비 같은 경우는 지금 피이가 십밖에 안 되는데 성장률이 괜찮은 주식이고 거기다가 배당도 거의 오 퍼센트가 돼요. 그리고 퀄컴은 사실 피이가 이십 아래인데도 내년 성장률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semiconductor sector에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지금 인플레이션 수혜주 섹터에 있는 주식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괜찮은 주식은 지엠이랑 피서브랑 캐터필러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자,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퀄컴은 이미 박스권을 breakout한 상태이고요.
그리고 guidance도 최근에 올렸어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실적이 성장주 같이 굉장히 좋은 걸 딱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솔브라는 주식은 사실 성장률이 이렇게 좋았는데 지금 주가 가격이 백삼 밖에 안 돼요. 그래서 굉장히 저평가돼 있으면서도 꾸준히 좋은 성장률을 리포트한 주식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지엠은 지금 전기차 시작 단계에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최근에 guidance도 올렸고 거기다가 피이도 팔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은 value pick이라고 좀 보여져요. 하지만 배당은 없습니다. 그리고 캐터필러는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안전한 주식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고요. 피이가 이십인데 성장률이 보시다시피 굉장히 좋습니다. 거기다가 최근에 칠십오 퍼센트의 이피에스 성장률을 삼 쿼터 이상 리포트했고요. 거기다가 배당도 이 점 이 퍼센트이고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지금 베이스를 만들면서 컵을 만드는 단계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투자하기에도 괜찮은 주식 중 하나입니다. 자, 다음은 제이피모건 Top Growth Pick 봐볼 텐데요. 뭐 아마존이랑 애플은 별로 말할 것도 없는데 사실 애플은 value 주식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그리고 애플 같은 경우는 사실 예상 성장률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여기 밑에 있는 디즈니 주식도 물론 리커버리하는 주식이지만 사실 value 주식 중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디즈니랑 페이팔 빼고는 다 상승 트렌드에 있는 주식이라고 볼 수 있고요. 내년 성장률로 봤을 때는 저는 아마존이랑 페이팔이 지금 괜찮은 픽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제 다크호스 pick 중 하나가 컨스텔레이션 브랜즈입니다. 이 주식은 굉장히 오랫동안 횡보했는데 내년에 다시 십팔 퍼센트라는 이피에스 성장률을 예상하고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제이피모건 픽을 봤을 때 지금 피이가 다 오십 아래이고 굉장히 안전한 성장주로 구성되어 있는 top pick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존 같은 경우는 올해 많은 비용 때문에 마이너스 성장률을 보였지만 내년에는 이십오 퍼센트 다시 성장할 걸로 보고 있고요. 애플 같은 경우는 내년에 다시 팔 퍼센트를 성장할 걸로 수정했지만 보시다시피 이피에스 성장률이 뛰어난 주식은 아닙니다. 하지만 비교적으로 피이는 전체적으로 빅테크 중에는 낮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 언급해드렸던 컨스텔레이션 브랜즈를 보시면요. 여기 이피에스가 다 구 사이에서 움직였잖아요. 그만큼 주가가 오랫동안 지금 횡보를 한 상태인데 내년에 십구 퍼센트 이피에스 성장률을 예상하고 있죠. 그래서 저는 좋은 리포트가 나온 다음에 이 컵에서 뚫고 상승하기 시작하면 저는 장기간으로 좀 올라갈 만한 주식이 아닌가 예상을 하고도 있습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 할 텐데요. 여러분, 제이피모건의 최고의 성장주 픽도요. 지금 다 valuation이 굉장히 낮은 주식들입니다. 아마존은 조금 높다고 볼 수 있지만 굉장히 시총이 큰 주식이기 때문에 이것도 어느 정도 안전하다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은 수익이 없고 피이가 엄청 높은 주식에 많이 투자할 때는 아니에요. 그리고 그런 주식은 조금 더 내려올 가능성이 높으니 보수적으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